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잠깐만요. 장갑 좀 가져올게요. 그래서 오늘 뭘 해볼 거냐면, 지난번에 탐켄치 삼성을 찍었을 때 약간은 아쉬웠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경험도 좀 쌓였겠다, 확실하게 제대로 된 오코 삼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식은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용병을 메인으로 둘 생각이고요. 그리고 아이템을 기본적으로 정손을 깔고 들어갈 거기 때문에 정손과 잘 어울리는 피오라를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한번 천천히 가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오늘 첫 판이라서 약간 잠이 좀 덜 깨긴 했는데 태양 불꽃판을 먹을게요. 이게 초반에 나왔을 때 그렇게 좋다고 평이 좀 많거든요. 실제로 능력을 봐도 그렇고, 아무튼 뭐 그래요. <laughs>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잠깐 능력을 띄워두도록 하겠습니다. 오 초 동안 켜둘게요. 오, 사, 삼, 이, 일. 음? 쌍발총? 난동꾼 하나 넣고 갈까요? 이렇게 한 턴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난동꾼은 흡사 싸움꾼과 좀 비슷한데 이거는 아군까지 체력이 올라가요. 그래서 나중에 정 넣어줄 시너지가 없으면 난동꾼 하나 넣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난동꾼의 메인으로서는 또 탐켄치가 있기 때문에 파밍도 좀 할 겸 가져가는 것도 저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팔고 이 자리 가져갈게요. 깔끔하게 컷. 갑옷. 그리고 리산드라 페어는 잡지 말고 가엠 만들어서 얘한테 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저는 연운과 용병을 좀 줬으면 좋겠거든요. 응? 아니, 이거 진짜 준다고? 제가 이렇게 가끔 말하는 대로 잘 나오기 때문에 녹음으로 하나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그냥 내지르고 보는데 나오는 것 뿐이에요. 그리고 제 느낌이지만 여기에는 용병과 화학공학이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 정답이네? <laughs> 아니, 뭐 말을 못하겠어. 말하는 대로 다 줘버리니까. 그리고 여기서 용병 하나 넣어주면 깔끔하긴 한데 업하고 이거라도? 아, 그나저나 용병이 진짜 안 나와요. 용병 나오면, 특히 갱플 나오면은 요거 가엔 갈아서 넣어가지고 좀 파밍할 그런 의향이 좀 있는데 아쉽습니다. 어? 자, 이거 리산드라 자기한테 궁 쓰죠. 이렇게 되면? 예전에 시즌 원 때 그 리산드라와 스킬 메커니즘이 거의 비슷한다고 보시면 돼요.
밝혀줘.
용병 good. 아, 이번에는 진 거 같네요. 이론상으로는 지는 게 맞는데, 아, 졌다 이건. 화학적 가부하를 들고 있어서 이거 화학공학 친구들이 죽으면 폭발하거든요? 거의 뭐 나루토의 데이다라와 좀 비슷하다고 할까요? 그런 폭발 친구들인데 역시 조합에 장사 없나? 한 번만 스킬 써주면 되거든요. 아니다, 평타로 잡을만한데? 좋아요. 생각보다 이즈리얼이 약해가지고 이제는 원래 트프 안 들어가 있으면 헐. 아, 제발.
억까다 이거는. 여기서는 이 나이프의 칼을 가져가는 게 가장 무난하긴 한데, 도전! 이번에 여기서 또 용병 하나 뽑아볼까요? 뭔가 오용병 느낌인데? 큰 거 오나? 아, 이번엔 좀 까비요. 난동꾼도 괜찮긴 한데 도전자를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지금부터는 도전자 쪽을 이렇게 사미라 같은 친구도 잡아줄게요. 어쨌든 제가 구렙까지는 안전하게 갈수록 좋은 거라서 도전자와 그리고 용병으로 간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판은. 근데 이게 화학공학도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 별나리오? 데미지를 생각보다 잘 넣습니다. 아, 근데 이거 갱플이랑 미포 찾으면은 오용병인데? 자, 여기서 맛있는 것 좀 먹어보고 다음 턴에 한번 찾아볼게요. 미포 한 마리 정도? 오용병 안 보는 건 조금 아깝죠? 아무래도. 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비록 돈을 쓰는 건 안타깝지만 나왔네요. 그럼 이렇게 난동꾼 한 개? 그리고 나서 갱플한테 이걸 주고 갱플한테 템을 몰아주고 싶은데 그래도 저는 체력 관리를 위해서 얘한테 좀 주도록 할게요. 지금 갱플 일성한테 이걸 줘봤자 별로 막 좋은 거를 가져오지 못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이런 식으로 요네를 강하게 <laughs> 만들어서 어... 잘 싸우는 그런 그림 보는 게 가장 무난한 그림 같습니다. 용병을 봐도, 아, 용병을 보면 저도 되는 건 맞는데 그래도 오코 삼성 볼 거면 어지간해선 다 이기는 게 좋죠. 잘 나오네요. 괜찮은데? 아이고, 이번엔 좀 꽝 따먹네 이번에도. 자, 이 요네를 잠깐 설명드리면 이 친구가 영혼을 소환해서 슉 소환해서 이 친구가 무적 상태로 때려주는 거거든요. 일성일 때는 솔직히 저는 별로 크진 않은 것 같고 이성일 때는 좀 괜찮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가인일 때 굉장히 좋죠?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아는 사실, 지금 이 친구가 화학적 과부하를 <laughs> 가지고 있는데 이게 화학공학 친구가 죽으면 방금처럼 폭발해서 아군을 잡거든요? 그렇다고 봤을 때 근접 챔프를 많이 가지고 있는 제 입장에서는 상성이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갑옷. 그리고 이것도 가엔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용발. 응? 이번에도 방어구 조합을 가져왔네요. 섭섭하구만. 육도전자? 가볼까? 그래도 제가 지금 요네를 쓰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공속이 많이 오르면 괜찮거든요? 오! 피업도 굉장히 좋아요. 참고로 영혼 친구가 때렸을 때 그 체력을 본체가 회복하거든요?
용병 일 스택. 헐, 뭐야, 튕겼어? 헐, 빨리 들어가더라. 아, 방금 제가 좀 튕겨서 <laughs> 잠깐만요. 어, 뭐야, 사기주사위 세 개 아니면 용병. 용병 간다. 칠용병. 이걸 또 해내버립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아, 근데 이거 주사위가 낫, 낫지 않았을까라 생각하지만 지난번에 칠용병 전리품 많이 보진 못했죠? 칠용병은 이겨야 세 번째 주사위를 굴리거든요? 아니, 이거 칠용병 너무 가혹하네. 이거를 달고 있는 것도 힘든데 이거를 달고 있는 상태에서 이겨라? 하하. 탐켄치 용병 하나 버려도 되는데 이포? 그리고 이거 지난번에 제가 뭐, 먹이는 줄 몰라서 안 먹인 건데 생각해보니까 저 이거 먹이고 싶지가 않아요. 왜 먹이고 싶지가 않냐면 오코 삼성을 봐야 되는데 이 자리를 똑바로 못 가져간다? 그거는 너무 마음 아파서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 먹일게요. 오코 삼성을 보는 입장에서 이거를 먹이는 건 좀 선 넘는 것 같아요. 비싸거든요? 이거 이겨줘야 돼요. 지금 이겨주면 뭐야, 트포. 이번에 또 저게 생겼네. 옛날 오른이 가지고 있던 템인데. 어? 보여주나? 자, 이겨주면 좋죠? 그렇지! 드디어 칠용병 한번 보나? 볼만한데? 봤다! <laughs> 자, 이제 이겨서 세 번째 주사위를 굴린다는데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사위가 슝 하고 나와버려요. 오케이! 먹어보겠습니다. 칠용병. 제이스. 어, 좋은데요? 너무 좋다, 진짜로. 마찬가지로 안 먹이겠습니다, 이거는. 그렇지만 우리 탐켄치한테 이거는 줄게요. 이러면 한 마리라도 먹어서 돈이라도 좀 벌어오겠죠? 자, 보여주세요. 지금 요네가 라위는 없지만 뒷라인 애들은 잘 때린다는 거. 또 이겼다. 자, 맛있는 칠용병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징크스! 오늘도 징크스 삼성 바라보고 있는데 주사위가 또 빡빡 나오고 있어요. 니코! <laughs> 아이, 뭐냐 진짜로? 그냥 저 이대로 써도 되겠는데요? 요네 이성도 굉장히 빨리 나와버려서 징크스 이러면은 두 개 정도 내려주고 오코로 변경. 지금부터 그냥 사 도전자만 계속 볼게요. 요네를 생각하면 육 도전자가 좋겠지만 그리고 이제 슬슬 오코 넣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이겨야 되는데, 자, 일단 삼이라 일 너무 잘해요. 이 친구 무시할 거 아니거든요. 좋았고. 근데 요네 왜 이렇게 좋냐 생각보다. 여기서 징크스를 그냥 가져오는 거 좋을 것 같거든요.
징크스 주검 들어간 건 아쉽지만 뭐 지금은 주검 괜찮죠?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제가 주검이 아쉽다고 말한 이유는 가인과 정손이 들어갔을 때 삼성이 되면 더 세거든요. 물론 이성 상태는 이걸로도 세지만. 그리고 저는 오코를 다 잡아주겠습니다. 제이스! 자, 일단 갈리오는 좀 팔아줄게요. 그래야 다른 사람들이 갈리오를 좀 잡아줄 거거든요. 자, 요네씨 좋아요. 자, 이렇게 앞에서 뒷라인을 정리하는 요네 그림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요네는 뒷배치보다 가인 주고 앞으로 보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야 좀 더 앞으로 소환해서 뒷라인을 잡아주니까. 아니 근데 진짜 <laughs> 너무 레전드 아닌가? 저 이거 무조건 삼성 찍을 것 같은데요? 아칼리 삼성? 카이사 삼성. 아니 뭐 다 바라보는데 그냥? 일단 징크스한테 이것도 줘보겠습니다. 나중에 템은 갈아주면 되니까. 그리고 제가 지금 둘러봤는데 다들 징크스는 안 가지고 있고 다른 오코들을 많이 잡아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 턴에 좀 많이 돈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도 좀 많이 바꿔주고. 아, 근데 바꿔주고 싶지 않다. 요네 일 너무 잘하는데? 근데 바꿔야겠죠? 용병을 뺄 순 없으니까 바꾸긴 할게요. 아이고 고생했다. 자, 보내주고 친구도 이렇게 보내준 다음에 카이사 올려주고 먹어볼까요 살짝? 오, 포네? 자, 이제 피비 서버라 제가 reroll이 좀 많이 느리기 때문에 지금 미리 다 돌려볼게요. 이제 갈리오까지 일단 잡아볼까요? 그리고 칠용병을 봐서 어차피 이겨가지고 돈 채운다는 마인드. 오케이. 어? 이렇게 줘볼까? 제이스 이성 두 개? 갈리오는 안 챙겨도 될 것 같네요. 탐켄치 일단 패스. 카이사 좋아요 좋아요. 지금 제이스 두 마리, 징크스 두 마리 남았는데 음 다음 턴에 가보겠습니다. 와우! <laughs> 아, 징크스 이거 나르는 데미지 뭐야? 왜 이렇게 좋지? 그리고 칠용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돈은 당연히 짭짤하고요. 갈리오, 유미, 미안, 아칼리도 거의 다 왔고, 음흠, 징크스 한 마리. 이 정도면 뭐 이제 제이스 나왔네요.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 진짜 어마어마한 거 제가 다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뭐야, 진짜 미쳤다 이거. 오코삼성 한 개가 아니라 두 개 나오겠는데요? 진짜로? 제이스 한 마리 남았고, 아 제이스 나왔고, 이미 제이스는 나왔고, 징크스가 한 마리 남았는데, 아 이게 제이스 두 마리 가지고 있는 거 보니까 제이스는 가볍게 삼성을 찍을 건데 아칼리 삼성도 가능. 아칼리도 나와버렸다. 자, 요거 버려줄게요. 요 세 개만 바라보도록 하는데, 징크스부터 갈까요? 아니면 저거부터 갈까요? 근데
그래, 내가 징크스다.
징크스부터 가겠습니다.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
갑니다. 여러분들 이템의 징크스? 말이 안 되죠? <laughs> 아, 미쳤다. 날라오른다! 날았다! 나르면 한방컷! 펑! 이게 이번 시즌 제가 생각하는 최강 삼성 징크스입니다. 자, 확실한 거는 제이스 삼성은 힘들 것 같은데 아칼리로 가죠 그러면? 뭐 제이스는 나중에 봐도 괜찮으니까. 엥? 그래리요? 아, 안 나오네? 자, 갑니다. 이거 뭐 이길 수가 있겠어요? 감당 안 되겠죠? 가인 하나만 쓱 넣어주고 날아오른다 징크스! 수고하셨습니다. 어떻게 이겨요 이걸? 제일 세죠 이번 시즌 중에? 자, 하지만 포기하지 말아주세요. 아니 이거 아, 한 마리 나올만하지 않나? 안 나오네? 그렇다면 뭐 어차피 더 가능성 없으니까 여기서 끝낼게요. 혼자 가겠습니다. 과감하게 끝. 자, 들어오세요. 이번 시즌 역대급 레전드인 것 같거든. 우르곳 삼성이었네. 아이고 귀여워요. 사코 삼성 있으면 뭐해. 날아오른다. 끝. 완전히 깔끔하죠? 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깔끔하게 징크스 <laughs> 삼성을 한번 해봤는데 확실히 가인과 정손이 들어있는 삼성이다 보니까 더 멋있네요. 어쨌든 좋습니다.